자,
세하, 예, 반갑습니다. 내과 최원장의 최원장입니다.
장산나타난 비뇨의학과 남영종 원장입니다.
아, 오랜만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그러게요. 반갑습니다.
<laughs> 오늘은 저희가 오붓하게 둘이서 이제 진행을 할 겁니다. 저희가 이제 음식 시리즈를 요즘 하고 있거든요. 첫 번째 시리즈가 대장암 또는 대장 용종을 좀 줄일 수 있는 식생활 습관에 대해서 저희가 했었고, 두 번째로 같은 음식을 먹고 살이 안 찔 수 있는 식습관 방법, 어떻게 식사를 하시면은 살이 안 찔까, 바로 전편에 저희가 알려드렸고, 이제 비뇨기과에서 음식과 관련된 거 이제 생각을 해봤는데, 예, <laughs> 제일 관심 있는 거 질문 많이 하세요.
그렇죠. 남녀노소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laughs> 성기능과 음식. <laughs>
저희가 연령대가 좀 높잖아요. 내과니까. 어르신들이 성기능 장애에 대해서 애로가 좀 있으시거든요. 근데 비뇨기과 가기를 사실 좀 꺼려 하세요.
네, 그렇죠.
혈압약 타면서 그냥 발기부전제 받고 싶어 하시고, 전문가 위에 계신데 저희가 한번 진료 보세요 해도 부끄럽다고 이제 못 가시는데, 그래서 제가 약만 좀 처방을 하거든요.
네.
근데 질문을 많이 받는 게, 어떤 음식 먹으면 좋아요? 저 이번에 이 보조식품 샀는데 괜찮아요? 질문을 많이 하세요. 그래서 그게 실제로 전문가를 모시고 시원하게 한번 음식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어릴 때라든지 젊으실 때 많이 들어보셨던 거, 뭐 해구신이나 아니면 웅담이라든지 뭐, 네.
해구신, 해구신 들어봤어요.
<laughs> 정력에 좋다, 뭐 장어 같은 것도 있겠죠.
예.
가장 최근까지 오래 살아남아 있는.
장어 꼬리.
그래서 이렇게 성에 대한 관심도 많고 성에 대해서 궁금해하는 음식들도 많고 그래요. 일단은 하나하나씩 짚어나가 보면 해구신이라는 거는 물개의 음경이라는 부위를 얘기를 하는 건데, 고대부터 이어 내려온 그런 사상에 입각을 한 거거든요. 사람 몸의 장기에 해당하는 부위를 동물 거를 섭취를 하게 되면 그 동물의 능력을 내가 가져온다. 그 생각의 연장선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과학적으로 보게 되면은 동물의 성기도 결국에는 단백질 덩어리고 안에 뭐 콜라겐이라든지 이런 다른 성분들, 다른 몸 구성 성분이랑 사실 특별할 건 없거든요. 예전부터 이게 효과가 있다, 이렇게 효과를 봤던 사람들은 아마도 이런 귀한 거를 내가 먹었다, 먹었으니까 당연히 효과가 좋겠지, 이런 기대 심리.
심리가 제일 크잖아요.
네, 그렇죠.
그죠?
그래서 발기부전 원인도 심리적인 부분이 굉장히 큰데 이런 심리적인 부분에서 이제 해결이 돼 버리니까 치료가 되는 그런 효과.
예, 발기부전. 예.
역설적이게도 이제 이런 믿음이 약해지기 시작한 게 비아그라가 나오고 나서부터예요.
예.
상대적으로 굉장히 저렴한 값에 훨씬 큰 효과를 볼 수 있는 약이 나와버리니까 이제 이런 음식을 찾는 사람들이 없어진 거거든요.
와, 그렇죠. 그 귀한 음식들은 과거에는 사실 뭐 아무나 구할 수 있는 게 아니니까 옛날부터 드시긴 했지만 효과는 없고, 또 유명한 게 장어, 아까 말씀하셨고, 예.
부르는 게 값이죠. 네, 부르는 게 값이었고. 네. 장어는 이제 아직까지 살아남아 있는 이유는 아마 상대적으로 싸고 장어 구이를 파는 곳이 많으니까 접하기가 쉬워서 아직까지 그렇게 있는 것 같아요.
그다음에 옛날에는 이제 육류를 섭취하기 힘들 때 관계에 필요한 정자나 뭐 이런 것들이 생성이 단백질도 필요하고 그런 성분이기 때문에 그걸 섭취를 하면은 아무래도 좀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 맞습니까?
정확합니다.
예.
생식 기능이라는 거는 결국 목적은 자손을 남기는 목적이거든요. 우리가 자손을 남기는 거는 어떨 때 남길 수 있냐면은 우리가 이제 생존 위협을 받지 않고 몸이 어느 정도 건강상의 여유가 있을 때 이제 자손을 남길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몸에 어딘가 건강이 이제 무너져 있거나 영양 균형이 무너져 있거나 이럴 때 이제 생식 기능이 좀 떨어지는 거고, 이제 그런 거를 그런 영양 성분을 보충을 해주니까 이제 좋아졌다. 이런 개념으로 보면은 뭐 틀림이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최근에 또 많이 물어보시는 것들이 이제 정력에 좋은 영양제가 어디 있냐.
아, 맞아요.
<laughs> 이제 음식이 영양제로 넘어갔어요.
질문 진짜 많이 받아요. <laughs> 예.
그래서 영양제 같은 경우에는 뭐 아까 전에 기본 개념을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게 내 몸에 부족한 영양 성분이다 그러면은 보충을 하는 게 당연히 도움이 되겠지만, 만약에 내가 음식을 통해서 이걸 충분히 섭취를 잘 하고 있다 그러면은 굳이 영양제를 추가로 드시는 게 뭐 도움이 되지는 않거든요. 지방에 축적되는 이런 종류의 영양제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먹어서 독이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 지방에 축적되는 것들이 결국에는 간에 축적이 되고 간 기능을 방해를 하면서 간 기능이 이제 떨어지니까 성 기능이 같이 떨어지는 그런 그 역효과가 나버리는 수가 있기 때문에 필요 없는 영양제 같은 경우에는 가급적이면은 그냥 사용하지 않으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대부분의 우리 건강보조식품들이 이게 세월이 지나 보면 모든 건강보조식품을 나라에서 점검을 못 하잖아요. 식품이라는 이름으로 공급이 됩니다. 이게 약이랑 혼돈하시면 안 돼요. 이제 식품은 식품에 맞는 검수 과정을 거치거든요. 이게 실제로 효과가 있느냐 뭐 이런 것들을 검사하진 않고 뭐 위생적으로 뭐 제조가 되느냐 그 정도를 보는 건데, 효능 효과는 저희가 장담할 수 없는 것들이죠. 아까 말씀하신 비아그라처럼 뭐 이렇게 좀 전 세계인들이 과학적으로 증명이 돼서 쓸 수 있는 것들은 귀하지가 않죠. 비싸고 귀한 거는 당연히 좋으니까 비싸고 귀하지라고 생각을 하고, 비싼 건강보조식품을 드시면 좀 더 효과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시지만, 전 세계인들이 보편하게 먹지를 않고 있기 때문에 그 가격은 당연히 광고비나 이런 것 때문에 좀 올라갈 수밖에 없고, 특히 내과 의사 입장에서는 그런 보조식품을 드시고 간이 망가지고 콩팥이 망가지고 해서 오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검증 안 된 음식이나 약은 내 몸에 넣으시면 안 된다가 내과 전문의 생각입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laughs> 음식들은 말씀하신 대로 뭐 건강을 위해서 굳이 그런 특별한 음식들을 찾을 필요는 없다.
<laughs> 네, 그렇죠.
그죠? 현대의학에서 충분히 안전하고 좋은 발기부전 치료제가 이제, 예.
상대적으로 저렴하게 이제 구할 수가 있다. 크게 펼쳐놓고 결론은 굉장히 조금 시시하게 이렇게 갈 수도 있는데, 사실은 제일 기본적인 부분이 제일 시시해 보이지만 사실 제일 중요합니다. 고루고루 영양소와 비타민들을 좋은 음식을 통해서 고루고루 섭취하시는 것, 그것이 최선의 방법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렇지만은 성기능에 좋지 않은 음식은 분명하게 있어요. 분명하게 한 가지가 있는데 술입니다.
어떤 게 있죠? 중요한데 이거. 네.
술. 술 안 마실 때는 10분 하던 거를 술 마시면 30분을 한다. 술 마시면 1시간을 한다. 이렇게 하는데, 일단 그게 사람을 좀 띄워주는 이런 작용 때문도 있고요. 그 다음에 술이 몸 기능을 굉장히 들쭉날쭉하게 만들어 버리고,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WHO에서 지정한 1급 발암물질이거든요. 술이 결국 장기적으로 따져봤을 때 몸에 좋은 영향을 줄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술 마시고 관계를 하는 이런 습관 같은 게 있으시다면 그 습관을 바로 고치셔야 되고요. 담배는 당연히 안 좋지만 이거는 음식에 들어가지 않으니까 그냥 간단하게 언급만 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담배는 백해무익이고 술 마시고 뭐 좋다 이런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이 자주 하시는 얘기가, 아, 저는 불면증이 있어서 술을 마신다 이런 얘기 하시는데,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술을 드시고 잠이 잘 들어요. 인덕션이라고 하는데 잠에 들어가는 건 좋은데 잠에도 한 4단계의 수면 단계가 있거든요. 술을 드시고 자면 1, 2단계 정도뿐이 못 들어가요. 렘수면이라고 우리 학생 때 배웠죠.
네.
잠을 잘 들게는 하지만 깊이 잠을 들게는 못한다. 낮에 잠시 이렇게 잘 때는 막 30분 자도 깨어나죠. 그게 4단계 수면. 일단 술로 매일 자주 불면증을 해결하시는 분들 또는 성기능장애 극복하시려고 하는 분들은 사실 뭐 근거가 별로 없는 내용이고 오히려 더 해악을 끼칠 수 있다.
요약하자면 육류와 채소의 비중을 고루고루 갖춘 균형 잡힌 식단을 식사를 하시고, 그리고 안 좋은 걸 피하셔야 됩니다. 특히 술.
담배도 넣어줄게요.
네, <laughs> 술, 담배.
<laughs> 술, 담배. <laughs> 그리고 자신감.
<laughs> 맞아요.
네.
관계할 때 부담감을 너무 느끼지 말고 재밌게 오늘 서로 좋은 시간을 보내보겠다.
네. 오늘 좋은 말씀 너무 감사하고 간단한 내용이지만 또 중요한 내용이었을 것 같습니다. 또 많은 도움 받으셨을 것 같고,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laughs> 예, 닥터남 비뇨의학과 의원 남영정 원장님이셨습니다.
<laughs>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봐.
제발.